2023년 계묘년 56세 운세입니다.
네, 네, 네. 이분들은 이제 여자분부터 볼게요. 초반에 문서 잡지 마세요. 안 잡았으면 좋겠어. 그러시고 뭐가 자꾸 이렇게 좀 이렇게 X로 보이는 게 좀 많아요.
X?
X, X.
X.
응, 아니다 그래. 그리고 문서보다는 조금 내가 내 사업 이런 거를 하기 이전에 그냥 남의 밑에 가서 직장생활 뭐 이런 거 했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내가 만약에 큰 포부를 갖고 2023년도에 잘해볼 거야 했을 거 아니에요. 작심삼일도 많이 계시잖아. 운동하시는 분도 작심삼일 엄청 많아. 떼거리로 왔다 떼거리로 없어져. <laughs> 제가 보니까 아, 3일은 기똥차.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내가 뭘 한번 올해는 해보자 하고 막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었을 거 아니에요. 그런데 지금은 좀 이르다 그래. 차라리 좀 늦게 이때 지나고 하반기 운에 좀 맡겼으면 좋겠어. 그리고 또 만약에 내가 막 이렇게 지적질이라 그러잖아요. 지적질. <laughs> 막 이거 이러면 안 돼, 저러면 안 돼. 아, 그러면 되겠어, 안 되겠어. 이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. 내가 알아도 똑똑해도 구설에 또 휘말리면은 1년 12달에 또 가는 거야. 그런 거는 조금 내가 알아도 요즘에 안 똑똑한 사람이 없어. 그잖아요. 인터넷 다 발달이 너무 돼가지고 그거 열어보면 다 나오는 거야, 답은. 그런데 내가 난처하지 말고 그냥 뒤로 물러서서 바라다 보고 며칠 있다가 생각하면은 아, 내가 정말 안 하길 잘했어. 이런 답이 아마도 머릿속에 심어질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올해는 조금 조심해라 그래. 조심해. 아까 어떤 분들은 뭐 희망의 해다 그랬는데 <laughs> 56세의 무신생들은 조심해 해다 그래요. 그릇이 만약에 내가 내 살림을 차린다 하더라도 깨지는 형국이다 그래요. 그러시고 깨진 그릇을 다시 붙일 수가 없어. 그래서 차라리 안 하고 가면 본전이잖아. <laughs> 그 선에서. 그죠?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남자분들을 누가 이렇게 만나서 뭐 또 뭐 연이 돼서 만난다 막 그렇잖아요. 그러면 좀 시끄러울 일이 좀 많다 그래. 그래서 조금 좀 숨 돌리고 5, 6월 좀 지나서 5, 6월 좀 돼서 해도 조금 안 늦다. 그렇게 말씀을 드려드리고 싶고, 사업을 하면 자꾸 깨진다 소리 하시네요. 뭐를 자꾸 시작해서 하면 문서를 잡아서 가면 좀 안 좋은 소식이 자꾸 좀 세게 들어오니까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, 또 남자분들을 봤을 때는 또 반대로, 근데 남자분들은 왜 자꾸 이렇게 하다가 중간에서 이어가야 되는데 자꾸 끊어져. 자꾸 끊어지니까 지금의 이분들도 마찬가지. 남자분들도 뭘 이렇게 시작 안 했으면 좋겠어. 안 하고 있다가 조금 시간이 지난 다음에 목표를 향해서 달렸으면 좋겠어요. 내년에는 괜찮아요. 이 무신생들이 내년에는 기운이 괜찮은데 올해는 뭐가 자꾸 하면 으서진다 그래. 네, 그러니까 안 좋지, 안 좋은 거지. 으서지는 게 뭐 좋겠어요? 그리고 뭐 사고 이런 게 아니라 문서로 다 자꾸 그러시네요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자꾸 이렇게 그 열매가 있잖아요. 이렇게 열매가 있으면 여름면 금은보화가 들어서 이렇게 확 빛이 나야 되는데 콩을 깠어. 근데 콩이 말라 있거나 죽어 있거나 이런단 말이에요. 콩 보여줬거든요. 지금 콩 이렇게 알죠? 서리태 콩. <laughs> 뭐 강낭콩 그런 거 알죠? 그거 이렇게 보면 알이 까차야 되는데 알이 없어, 알맹이가. 그럴 바에는 안 하는 게 좋지, 시작 안 하는 게 좀 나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, 내 그 보물은 가까이에 있대. 근데 너무 서둘러서는 하지 말아라 그러셔. 요거는 잠깐 숨겨놨다가 나중에 조금 시간이 지나고 이때쯤 괜찮네 하고 기지개 펴고 일어나서 그때 해도 안 늦다 그러셔. 내 사주에 있는 금전은 어디 가겠냐마는, 근데 아닐 때 꼭 이렇게 삼재잖아요. 악삼재요. 그런데 안 좋을 때 이렇게 또 하고 막 들쓰실 때가 있어. 그러면 짚어봐야 돼. 좋은 거로 생각이 착각이 된단 말이에요. 착각 안 해서 올해는 뭐 이런 게 시작 안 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내가 그래도 반성을 해야 되는데 내가 반성을 안 하면 안 돼. <laughs> 이거는 내 욕심 갖고는 안 되는 거야. 내 욕심 차리려다가 쭉 미끄러진다 그랬네. 그러면 안 돼요. 그렇게 좀 잘 하셨으면 좋겠고, 좀 제가 개인적으로 누가 점을 보러 이렇게 오셨다면 사업을 한다 그러면 정말 뜯어 말리고 싶어. 그 정도로 다 조금 악으로 들어오거든요. 그러시고 또 보여지는 거는 뭐냐면 산길 조심해라 그래. 산. 이제 산에 가 그러면은 이게 잘못하다가 식탁 넘어져 갖고 다리 부러지고 발목 부러지고 그러잖아요. 그 헬기 올 수도 있다. 조심해라 그래요. 이런 부분 좀 지켜갔으면 좋겠고, 또 보여지는 거는 좀 상가집 안 갈 수는 없지만 상가집 조심해라 그랬는데, 여기에서 안 갈 수는 없어요. 예언은 같이 해야 되는데 상가집 얘기를 좀 해주시는 부분이 있으시니까 그 부분에서 있어서는 하여튼간에 개인적으로다가 이렇게 상가집에 안 갔, 그러면 가지 말아라 그럴 수는 없잖아요. 혹시라도 이제 좋은 일에 갔는데 이제 좀 위로해 주러 가는 곳이잖아. 그런데 갔다가 또 오는 길에 또 좋지 않은 일이 벌어지면 안 되잖아. 잘만 넘어가면 그것만큼 바랄 게 없어, 제자는. 그런데 혹시라도 조금은 나하고 조금 좀 피해가야 되는 부분이 있으면 조금 좀 조심스러운 얘기야, 이 얘기는 사실은. 그래요. 그리고 이제 뭐 어른들이 이제 뭐 어떻게 해라 어떻게 해라 어떻게 해라 가르쳐 주는 게 있으면 이제 그런 거라도 비방을 해주고 다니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여기서 이렇게 얘기는 다 못하잖아, 그지? 예. 그런 부분이 조금 안 좋은 부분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5, 6월 돼서는 이렇게 이제 일어날 수 있다. 그러니까 희망 가지시고 5, 6월 돼서 뭐를 해도 괜찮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